자, 우리 SK하이닉스를 보유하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SK하이닉스 좋은 호재들과 함께 여러분들 큰 상승 다시 한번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시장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더불어서 이 반도체 시장 자체에 좋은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1월 효과가 들어오면서 큰 손들의 매수세도 점점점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번에 목표가 대박 상향 리포트가 어디서? 증권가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증권가 리포트 올라온 거 볼까요? 누가 있으세요? JP모건 이번에 SK하이닉스의 목표가를 얼마? 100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100만 원이 돌파하는 순간이네요. HBM 시장이 더 빠르게 성장할 것이고 실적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올해 상승해 줄 것이다 라는 리포트가 올라왔거든요. 뿐만 아니라 지금 국내에서 유안타나 KB, 키움 등등 대표적인 이 대표 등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키움증권은 이번에 SK하이닉스의 올해 영업이익이 103조를 넘을 것이다. 여러분들 예상을 계속해주고 있고요. 다양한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상향 리포트 올라오면서 점점점 매수세에 불을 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번에 여러분들 올해 들어와서 1, 2분기에 특히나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게 나올 겁니다. 우리는 이때를 뭐예요? 기회로 삼아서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엔 제가 하이닉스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SK하이닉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볼린저 밴드 중단 돌파할 때부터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 됐습니까? 추가 급등 바로 나왔죠? 자, 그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전에는 제가 SK하이닉스 이렇게 6월 26일부터 26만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26만원이면 이때죠. 제가 이때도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연속으로 수익 진짜 이렇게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습니다. 또 한 번 기회가 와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오늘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이런 식으로 문자로도 계속 보내드리고 있고 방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SK 하이닉스니까 그냥 편하게 하이 hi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SK 하이닉스니까 hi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이 얻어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각종 노하우나 종목 추천 이거 진짜 많이 드리고 있죠. 꼭 받아가세요. 자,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봤었던 거 한 번씩 보면 PS 일렉트로닉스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매수가 대비 4일 동안 23% 추가 급등 나오면서 좋은 수익 가져갔었죠. 자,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그린과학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9시 20분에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추가 급등 10분도 안 돼서 나오면서 여러분들 21선 돌파 상승, 결국에는 20분도 되지 않아서 VA까지 걸리고 훨훨 날아갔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올해 진짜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계속 공유드리고 있죠. 꼭 받아가세요. 2026년 유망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제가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자율주행은 올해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렸죠. 자, 제가 하나씩 다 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들이 대놓고 매집을 해주고 있는 주식이 있어서 이거 폭등 나올 때 우리가 같이 가져가자 말씀드렸습니다. 추가 급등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예상 수익률 높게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로봇 관련주도 역시나 똑같은 차트 모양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가져가면서 큰 수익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제가 2026년 FDA 승인 기대되는 비만 치료제 관련주 하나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율주행 관련주는 뭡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미 드렸던 건데 거래량 터지면서 벌써 상승 나왔거든요. 눌림목 나오면서 추가 급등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또 드릴 거예요. 이것들만 가져와도 사실 올해 큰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나는 이 종목들 이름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로 그냥 폭등 종목이니까 폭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종목 이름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